의사소통 능력 개요 및 중요성. 직장 생활에서의 의사소통은 상호 이해의 과정으로서 중요합니다. 자신이 얼마만큼 알고 있는가 보다 자신의 생각을 얼마나 잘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주는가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발표나 토론, 문서 작성, 경청 등의 의사소통에 관련한 내용을 담은 서적은 수없이 출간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즘에는 의사소통 능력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으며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한 직업인은 그만큼 직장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마크 하버크로프트 석세스팩터스 최고 운영 책임자는 글로벌 인재 포럼 2018 미래를 여는 도전에서 앞으로 새로운 인재 유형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창조성, 감정적 대응 능력, 문제 해결 능력 등을 일컫는 소프트 스킬을 가진 인재를 뽑아 교육해야 합니다. 기술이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빨리 발전할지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렇다면 기본으로 돌아가야죠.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이번 차시는 의사소통의 개념, 종류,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의 개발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의사소통의 개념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으며 의사소통의 종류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소통 능력의 개발 방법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소통의 원래 뜻은 상호 공통점을 나누어 갖는다로 라틴어 communis에서 나온 말입니다. 의사소통이란 두 사람 또는 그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의사의 전달과 상호 교류가 이루어진다는 뜻이며 어떤 개인 또는 집단이 개인 또는 집단에 대해서 정보, 감정, 사상, 의견 등을 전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업 생활에서의 의사소통이란 공식적인 조직 안에서의 의사소통을 의미합니다. 직업 생활에서의 의사소통은 조직 생산성을 높이고 사기를 진작시키고 정보를 전달하고 설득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은 왜 중요할까요? 효과적이고 원활한 의사소통은 조직의 핵심적인 요소이며 구성원 간의 정보를 공유하거나 의사결정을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합니다. 특히 조직 내에서 의사소통이 중요시되는 이유는 의사소통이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고 성과를 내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의사소통을 조직 내에서 형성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직의 구성원은 다양한 사회적 경험과 사회적 지위를 토대로 한 개인이므로 동일한 내용을 제시하더라도 각기 다르게 받아들이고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메시지는 고정된 단단한 덩어리가 아니라 유동적이고 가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상호작용에 따라 다양하게 변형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의사소통은 내가 상대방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과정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메시지를 다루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성공적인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내가 가진 정보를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한 고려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의사소통 능력 스타일을 잘 알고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의사소통의 첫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다음의 표에 체크하여 자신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스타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유형별 문항에 대한 응답을 아래의 칸에 합산하세요. 그리고 그림에 자신의 점수를 동그라미표로 표시하고 점수들을 연결하여 팔각형을 그리세요. 팔각형의 모양이 중심으로부터 특정 방향으로 기울어진 형태일수록 그 방향의 대인관계 의사소통 양식이 강하다고 해석됩니다. 이 결과는 자신의 대인관계 의사소통에 대하여 주관적으로 지각한 것일 뿐이므로 고정관념을 갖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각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배형은 자신감이 있고 지도력이 있으나 논쟁적이고 독단이 강하여 대인 갈등을 겪을 수 있으므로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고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실리형은 이해관계에 예민하고 성취지향적으로 경쟁적이며 자기중심적이므로 타인의 입장을 배려하고 관심을 갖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냉담형은 이성적인 의지력이 강하고 타인의 감정에 무관심하고 피상적인 대인관계를 유지하므로 타인의 감정 상태에 관심을 가지고 긍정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립형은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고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며 지나치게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므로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타인에 대한 비현실적인 두려움의 근원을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종형은 수동적이고 의존적이며 자신감이 없으므로 적극적인 자기 표현과 주장이 필요하며, 순박형은 단순하고 솔직하며 자기 주관이 부족하므로 자기 주장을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친화형은 따뜻하고 인정이 많고 자기 희생적이나 타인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하므로 타인과의 정서적인 거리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사교형은 외향적이고 인정에 대한 욕구가 강하며 타인에 대한 관심이 많아 간섭하는 경향이 있고 흥분을 잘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안정이 필요하며 지나친 인정 욕구에 대한 성찰이 필요합니다. 바람직한 의사소통을 저해하는 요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에 나의 의사소통 과정에서 이러한 요인들이 있지는 않는지 늘 살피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먼저 일방적으로 말하고 일방적으로 듣는 무책임한 마음입니다. 의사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메시지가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전달되었는지 또한 상대방의 메시지를 내가 정확하게 이해하였는지를 확인하지 않으면 서로 엇갈린 정보를 가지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현상은 표현 능력과 이해 능력의 부족으로 생기는 현상입니다. 다음은 전달했는데, 아는 줄 알았는데 라고 착각하는 마음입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엇갈린 정보를 바로잡지 않은 채 커뮤니케이션을 하면 업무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자신은 전달했는데, 아는 줄 알았는데 하며 착각에 빠져 있기 때문에 업무상 문제를 정보 공유의 부족에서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평가적이며 판단적인 태도가 잠재되어 있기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다음은 말하지 않아도 아는 문화에 안주하는 마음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안다. 호흡이 척척 맞는다. 일은 눈치로 배워라 등과 같이 직접적인 대화를 하기보다 눈치를 중요시하는 의사소통을 미덕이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관계는 최고의 관계이지만 직업 생활에서 필요한 것은 마음으로 하는 눈치의 미덕보다는 정확한 업무 처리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과거의 경험에 안주하거나 선입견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을 때 생기는 현상입니다.
이번에는 의사소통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사소통의 종류에는 문서적인 의사소통 능력과 언어적인 의사소통 능력으로 구분됩니다. 직업 생활에서 요구되는 문서적인 의사소통 능력은 문서로 작성된 글이나 그림을 읽고 내용을 이해하고 요점을 판단하며 이를 바탕으로 목적과 상황에 적합하도록 아이디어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문서를 작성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문서적인 의사소통 능력의 종류에는 문서 이해 능력과 문서 작성 능력이 있습니다. 문서 이해 능력은 작업 현장에서 업무 관련 인쇄물이나 기호화된 정보를 읽고 이해하여 요점을 파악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문서 작성 능력은 작업 현장에서 요구되는 업무의 목적과 상황에 적합한 아이디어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문서로 작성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직업 생활에서 요구되는 언어적인 의사소통 능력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의미를 파악하며 이에 적절히 반응하고 이에 대한 자신의 의사를 목적과 상황에 맞게 설득력을 가지고 표현하기 위한 능력을 말합니다. 언어적인 의사소통 능력의 종류에는 경청 능력과 의사표현력이 있습니다. 경청 능력은 업무를 수행할 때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며 그 내용을 이해하는 능력을 말하며, 의사표현력은 업무를 수행할 때 상황에 맞는 말과 비언어적 행동으로 자신이 뜻한 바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언어적인 의사소통은 여타의 의사소통보다는 정확을 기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반응이나 감정을 살필 수 있고 그때그때 상대방에게 맞추어 사용할 수 있는 유동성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읽고 쓰는 시간보다 듣고 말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더 많다는 것을 감안하면 경청 능력과 의사 표현력은 매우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의사소통 저해 요인을 분명히 알고 이를 극복하여 의사소통의 정확성과 수용성 등을 개선하여야 합니다. 이에 자신이 스스로 의사소통의 중요한 주체임을 인지하고 자신을 먼저 이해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조직의 구성원으로서 조직 분위기를 개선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후 검토와 피드백은 의사소통을 하고 난 후 그 의사소통이 정확하게 이루어졌는지, 주고받은 메시지의 내용이 실제로 어떻게 해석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후 검토와 피드백은 직접 말로 물어볼 수도 있고 얼굴 표정 등으로 정확한 반응을 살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언어의 단순화입니다. 의사소통에서 언어는 받아들이는 사람을 고려하여 어휘를 주의 깊게 선택하여 보다 명확하게 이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어휘를 사용할 것인가는 필요한 상황에 따라 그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전문 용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조직 안에서 사용될 때에는 이해를 촉진시키지만 조직 밖의 사람들에게 사용했을 때에는 의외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할 때 주의하여 단어를 선택하여야 합니다. 의사소통의 시작은 경청입니다. 그냥 경청이 아니고 적극적인 경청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제대로 듣지 않는다고 판단이 되면 서서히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적극적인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을 넘어 좀 더 능동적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공감하며 주의 깊게 상대방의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극적인 관심을 표출하는 행동에는 좋은 자세, 온화한 시선의 접촉, 상냥한 얼굴 표정과 음색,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다음은 부정적인 감정을 억제해야 합니다. 사람은 감정적인 존재이므로 언제나 이성적인 방법으로 의사소통을 하지는 않습니다. 의사소통에 있어서 감정을 갖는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상황이나 어떤 문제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 상태일 때는 의사소통에 있어서 문제가 일어날 소지가 많습니다. 자신이 부정적인 감정 상태일 때는 받아들이는 메시지를 오해하거나 왜곡하게 될 수도 있고, 의사표현에 있어서 명확하고 정확한 전달을 하지 못하거나 감정을 실어서 오해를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침착하게 마음을 비우도록 노력하고 자신이 평정을 어느 정도 되찾았을 때까지 의사소통을 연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직 내에서 의사소통을 무한정 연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분위기와 조직의 분위기를 개선하도록 노력하는 등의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직 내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의사소통 시 메모를 하는 습관을 가지면 정확한 의사소통 능력을 키울 수 있고 좋은 업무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메모를 통해 정확하게 기록해 놓는 습관은 의사소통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데이터베이스가 될 것입니다. 또한 모아둔 메모와 자료를 바탕으로 쉽게 업무 처리를 할 수 있게 되고 기존의 메모에 새로운 생각이 더해져 더욱 풍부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나의 의사소통 능력 확인 및 의사소통 능력 향상 목표 설정. 조직의 업무 수행 성과를 높이는 원활한 의사소통. 인상적인 의사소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나의 의사소통 능력 확인 및 의사소통 능력 향상 목표 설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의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자신의 의사소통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확인해 봅시다. 전혀 그렇지 않다면 1점, 그렇지 않다면 2점, 그저 그렇다면 3점, 그런 편이면 4점, 매우 그렇다면 5점을 매겨보세요. 자기 말고 다른 사람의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해보고 싶을 때는 주어 자리에 다른 사람의 이름을 넣어 측정합니다. 그럼으로써 자신과 비교하거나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의 결과 분석을 살펴보세요. 조직의 업무 수행 성과를 높이는 원활한 의사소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문화는 가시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조직 구성원들의 대인관계나 업무 수행 태도를 결정짓는 집단적 가치 규범입니다. 상명하복식의 조직 문화가 있는가 하면 상사나 부하 직원 간의 호혜적인 의사소통을 중시하는 조직 문화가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조직 문화의 핵심에는 조직마다 서로 다른 의사소통 분위기가 있습니다. 조직 문화의 차이를 알기 위해서는 조직마다 다른 의사소통 분위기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 문화에 영향받는 의사소통 분위기는 조직의 목적 수행과 사내 인간관계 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직원들 간의 관계를 중시함에 따라 직장 분위기가 서로 우호적이고 합의적인 조직 문화에서는 당연히 상사와 동료 간의 의사소통 분위기는 서로 지원하고 쌍방향입니다.
효율적인 의사소통 분위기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개방적인 의사소통 채널과 다양한 메시지 흐름을 지닌 유연한 네트워크 구조이다. 업무 수행 절차, 업무 수행 평가, 기업 정책, 주요 결정사항, 쟁점, 문제점 등에 관한 정확한 정보의 접근 편의성이 있다. 상사와 부하 직원 간의 의사소통에서 상호 신뢰, 개방, 지원이 가능하다. 민주적인 리더십 아래 의사결정과 문제 해결, 기타 업무 관련 과정에서 부하 직원들의 폭넓은 참여가 가능하다. 조직의 의사소통 분위기는 조직의 업무 수행 결과와 직원들의 만족도로 직결됩니다. 그러므로 가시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조직 의사소통 분위기라도 항상 이를 체크하고 개선해 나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인상적인 의사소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상적인 의사소통이란 의사소통 과정에서 상대방에게 같은 내용을 전달한다고 해도 이야기를 새롭게 부각시켜 인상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즉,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상대방에게 의사소통 과정을 통하여 과연 하며 감탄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익숙한 말이나 표현만을 고집하지 않고 늘 새로운 표현, 신선한 표현법을 많이 익혀 상대방의 마음을 끌어당길 수 있어야 합니다. 의사소통 과정에서 자신의 의견을 인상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선물을 포장하고 선물을 포장하기 위해 이리저리 궁리하는 것처럼 자신의 의견도 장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의 질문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입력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전문가 의견 보기를 클릭하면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잘 성취하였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출력하여 필요할 경우 한 번 더 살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사소통 능력 개요 및 중요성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